예, 추가 상승이냐 아니면 좀 기간 조정이나 갈림길에 놓여 있는 한 주간인데요. 마켓 인사이드 오늘 시장 전략은 MTNW 김기수 전문가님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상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늘 주도주 발굴의 이제 대가로 알려지고 있는 우리 김기수 전문가님, 전문가 활동하고 계시고 개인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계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김기수 주식 유튜브를 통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 전망부터 좀 해주십시오. 다행히 사실은 속도가 좀 연말 연초에 빠르게 갔었고요. 조정이 3,000포인트를 깨지 않고 좀 안착하는 듯한 느낌을 갖게 돼서 다행인데요. 단기적인 흐름 어떻게 보시는지요?
자, 이제 단기적인 부분은 1월 11일 날 좀 과하게 올라왔었던 과열 양상을 좀 회사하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제 시장은 기간 조정 형태의 움직임이고 그 속에서 실적을 검증받은 그런 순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항상 개인 투자가분들이 올라갈 때는 좋은데 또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힘들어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3,000포인트 이 시대가 끝이 아닌 시작인 이유 네 가지 부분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도표를 통해서 보게 되면 미국 증시가 지금 홀조건 흐름에서 놀고 있지만 미국 증시는 정권이 바뀐 10번 중에 8번이 집권 1년 차에 그 기대감으로 상승한 부분이 큽니다. 예외적인 부분은 1981년과 2001년 부분이었는데 그때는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부분 하나하고 또 2001년은 9.11 테러 발생 때문이었고, 자, 두 번째로 보면 우리 시장이 이제 강한 부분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어요. 그죠? 반도체 그리고 BBIG 이런 우리 시장에 있어서의 황금 포트폴리오가 구성되어 있다. 미국은 제조업 비중이 낮죠. 또 중국은 은행주 중심의 구조다라고 본다면 우리 시장은 제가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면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세게 성장하는 부분이 2차 전지잖아요. 그죠? 그 2차 전지 부분의 value chain을 확실하게 갖고 있는 우리나라고 또 그 속에서 그 부분을 지배할 수 있는 반도체 메모리 쪽에 강자고 그런 흐름들 속에서 또 이 경기 민감 섹터라고 하는 자동차부터 시작을 해서 대표 업종 부분들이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들로 보게 되면 우리 시장이 3,000포인트 부분이 그렇게 큰 부담이 아니다라는 부분이고, 그런 가운데에서 2021년 글로벌 제조업 경기 회복 이 부분으로 볼 때 우리나라 일평균 수출 증가율이 증가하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대한민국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그런 가운데에 이 도표 하나, 이게 가장 중요한 도표입니다. 사상 최대 이익을 경신하는 코스피, 이게 이제 영업 이익 측면에서 보게 되면 우리 시장이 2000포인트 박스권을 보일 때가 그때가 영업이익이 코스피 기준 100조 라인 부분에서 놀았었습니다. 그런데 요 예상치는 조금 장밋빛 예상치가 포함된 부분이긴 하지만 2021년에는 175조, 그리고 2022년에는 200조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거에서 뭐 10% 정도 디스카운트를 해서 바라본다 하더라도 100조대 2000포인트였다면 170조, 150조라면 뭐예요? 3000포인트가 당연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시장에 있어서의 움직임 자체가 그만큼 2021년 올해와 2022년 앞으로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을 앞당겨서 시장 지수가 올라온 부분이 있는데, 속도는 과속일전정, 그죠? 그 흐름 부분에 있어서 3000포인트 이하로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2022년까지 코스피 이익 성장을 주도할 업종 부분의 흐름으로 보게 되면 항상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했지만 2차 전지라든지 그리고 반도체라든지 그리고 이 성장 흐름을 같이 갖고 가고 있는 경기민감주인 자동차 섹터라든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화학업종이라든지 그리고 플랫폼 관련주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실적 성장 흐름들을 갖고 있는 쪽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공략의 포인트로 삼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네 번째로는 지금 국외기탁금 74조까지 갔다가 지금 68조 정도에 놓여져 있죠. 그죠? 증시 주변 자금이 역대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놓여져 있는 상황에 3,000포인트를 돌파하고 지금 시장은 쉬고 있는데 시장은 올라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죠. 자연스러운 조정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 4, 4분기 실적을 점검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4분기에 우리 원화 강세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사실 보게 되면 삼성전자도 실적 잠정치를 발표하면서 실적이 다소 미흡했었던 부분, 이런 부분들로 보게 되면 다른 조그만 중소기업 부분들은 이 환율 영향에 의해서 다소 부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볼 필요가 있고, 종합주가지수의 만기 분석을 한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그 3월 19일 날 그죠? 코스피 지수가 이 1439포인트에서 급속도로 1000포인트가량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줬었죠. 그런 흐름들 속에서 이 쉬어간 흐름, 5개월 동안 1000포인트가 올랐다면 이번 국면에서는 두 달 반 동안 999포인트가 올랐기 때문에 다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늘 이제 주도 섹터를 가자. 지금도 이제 주도 섹터 매수 기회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주도 섹터가 이제 지난주의 양상, 지난해 양상이 올해까지도 이어지는가. 소위 이제 코로나 충격에 따른 BBIG 또 2차 전지 이런 쪽이었는데 올해는 그런 걸 포함해서 수소 value chain이라든지요, 친환경이라든지 전기차, 자율주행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주도 섹터 가운데 좀 새롭게 좀 올해 추가하실 그런 내용들은 없나요?
예. 뭐 새롭게 추가한다기보다 기존에 다 내포되어 있는 부분이죠. 사실은 무슨 얘기냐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 수소차나 풍력 관련주나 이런 부분들은 성장 섹터잖아요. 그죠? 제가 주도 섹터의 조건을 이 도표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는데, 주도 섹터의 조건은 글로벌 성장 트렌드에 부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도 산업 성장할 수 있는 정책 여건이 마련돼야 됩니다. 그리고 기업의 자체 경쟁력이 있어야 되죠. 그런 부분들 속에서 조금 전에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소 관련주들 맞습니다. 그죠? 정책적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고 또 풍력 관련주도 마찬가지죠. 그러한 부분들을 좋은 섹터, 좋은 종목을 언제 사느냐 부분입니다. 그런 흐름들 속에서 한번 주도 섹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 수소 관련주, 수소 관련 섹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수소 쪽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유럽 꼭 바이든 당선자의 정책적 흐름뿐만이 아니라 향후 10년 동안 유럽 부분에 있어서 100억 유로를 추가로 투자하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어서 또 일본에 있어서 또 호주에 있어서의 계속 정책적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글로벌 수소차 시장에서 현대차가 주도하고 있는 이 차트 한번 보도록 하면 현대차의 한국 비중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또 수소라고 하면 우리나라하고 일본이잖아요. 그죠? 그런 흐름들 속에서 글로벌 시장이 다 수소 연료전지 구축에 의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 보게 되면 수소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탄소섬유에 관련된 효성 첨단 소재라든지 그리고 분리막감 membrane 부분에 있어서의 이 상아 프론테크라든지 그리고 동아화성 그리고 블랙록이 지분 확대하고 있는 두산 퓨어셀 지난주 금요일에 많이 올랐죠. 그죠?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마시고 조정 흐름 때 물량을 담는 전략 흐름들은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봅니다.
예, 사실은 이제 수소 경제가 이제 우리 한국에만 국한된 것인가 고민이 있었는데 글로벌하게 이제 부각이 되고 있어서요. 수소 경제 관련된 얘기를 관련주까지 쭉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제일 먼저 그 얘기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좀 주목되고 있는 게 지금 언택트 관련주들이 작년에 이제 BBIG가 같이 올랐는데 요즘 뭐 카카오가 먼저 오르고 뭐 금요일도 보면 네이버가 급등을 하고요. 언택트 관련주는 이제 좀 쉴 만큼 좀 쉰 건가요? 다시 오를 가능성이 있나요?
저는 극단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바이든이 당선된 지 이전에, 그죠? 바이든이 당선되면 미국 시장의 빅테크 기업들의 규제를 크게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가 지배적이었고, 미국 시장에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대부분의 빅테크 관련주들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오히려 바이든이 취임식 이후부터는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그 이전에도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바이든이 당선된다고 해서 이 플랫폼 기업들이 위축이 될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바이든 당선에 있어서 미국 시장은 정치 자금이 이렇게 흘러가는 부분이 합법적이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 속에서 미국 시장의 빅테크 기업들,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의 대부분이 바이든 민주당 쪽으로 정치자금을 많이 넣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 빅테크 기업들의 규제 흐름 부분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 명목상으로 또 그리고 보여주기식에 있어서는 일정 정도 그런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어도 그것이 크게 영향을 미칠 부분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흐름들 속에서 우리나라 부분에 있어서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부분들이 이 상승의 시발점을 갖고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그죠? 이 삼성전자라든지 반도체 그리고 이 애플카, 자동차 그리고 2차전지 이런 쪽 부분으로 시세가 몰렸었다면 그 부분들이 바이든 취임 이후에 그동안 숨죽였었던 이 플랫폼 관련주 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고, 네이버나 카카오, 특히 카카오는 2, 4분기 실적이 아주 양호할 것으로 보이고 네이버는 2, 4분기 실적이 더 양호할 거라고 보여지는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post COVID 이후에 PBR로 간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했는데 개인주의, 큰 정부, 플랫폼 비즈니스 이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된다면 네이버나 카카오 이쪽 부분에 3일 정도 계속해서 연속 상승이거든요. 뭐 오늘 아침 상승 흐름에 쫓아가시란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고, 다만 눌림목 조정을 준다면 이 플랫폼 관련주도 계속해서 관심을 보이셔야 되고, 그리고 네이버의 지분 구조나 카카오의 지분 구조 그런 흐름들 속에서 제가 네이 플랫폼 관련주 부분들에 있어서는 파괴적 기술 혁명, 그죠? 기술 혁명과 파괴적 혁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네이버나 카카오가 지금 뱅크나 보험 그리고 웹툰 그리고 여러 가지 다방면 부분에 진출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의 흐름들이 성장의 흐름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그것이 실적의 흐름들로 연결이 되어진다면 지금 관심 가져야 되죠. 다만 이제 정부 여당에서 이익공유제니 이런 말들이 나오면서 다소 이제 이 코로나19로 반대적으로 이 이익을 많이 취한 섹터 부분에 있어서 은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정 정도 이익 공유제를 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잡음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잡음 부분들이 기업의 성장 부분을 훼손하는 부분은 아닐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플랫폼 관련주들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 관심 종목 여쭤보기 전에 현대차 자동차 얘기 살짝 좀 여쭤보겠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삼성전자보다도 현대차 그룹, 애플과의 협력 이런 것 때문에 관심이 쑥 몰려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또 주말에 이제 또 전기차 또다시 리콜 화재가 있고 이런 거에 조금 부담되는데 이런 게 자동차 관련주들에게는 매수의 기회가 될까요? 아니면 좀 확인해야 되는 과정이 될까요?
자, 이제 아까 삼성전자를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삼성전자나 현대차, 기아차 사실 이 특히 대형성 종목 부분들이 너무 빠르게 과속 흐름을 보여줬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가장 좋았었던 2017년, 2018년보다 영업이익이 아직은 20조 정도 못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했 부분이지요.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도 애플카에 대한 기대감으로 overshooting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정도 잠재울 수 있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은 필요로 한 부분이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쉴 수 있는 흐름에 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이 내연기관 부분에 있어서 내연기관을 단순히 대체하는 자동차로만 저도 일정 정도 그렇게 본 부분이 있었었는데 그런 부분이 아니고 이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친환경차 부분에 있어서 현대차나 기아차나 다른 기존의 내연기관차가 할 수 없었던 부분을 일정 정도 이끌어가고 있는 부분, 그런 프리미엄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측면인데 조금 더 이 대형성 종목들은 좀 쉬어야 된다라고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기적 접근은 조금 시간을 두고 가격 조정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흐름들 속에서 이제 4, 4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사실 삼성전자가 환율 때문에 4, 4분기 잠정 실적이 조금 예상치보다 못 나왔잖아요. 그죠? 이 현대차, 기아차 부분도 일정 정도 그 환율의 영향 부분이 있을 텐데, 원체 이 현대차, 기아차 논란의 중심에 막 좋은 뉴스가 나왔을 땐 과하게 매수된 가격에 의해서 형성된 부분이 일정 정도 있잖아요. 그죠? 그 과열을 해소하는 구간을 조금 더 기간 조정 측면에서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가장 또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쪽이 이제 자동차에서 좀 여쭤봤고요. 기대감으로 유동성이나 기대감으로 좀 올라온 걸 실적으로 좀 검증받아야 할 시간이라고 모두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런 관점에서 이번 주에 눈여겨볼 만한 기업 좀 알려주십시오.
네. 자, 이제 조금 제가 이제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한 가지 질문을 답변을 안 했네요. 그죠? 화재 사건과 관련된 부분.
네.
자, 우리가 그 부분도 답변을 드리고 실적과 관련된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성장통입니다. 그죠? 우리가 자, 이렇게 생각을 저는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2차전지 쪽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그 뉴스로 일정 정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궁극적으로 제일 ESS 저장장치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소재나 흐름들 속에서 성장을 했고, 그런 부분들 속에서 이 핸드폰, 그러니까 모바일 쪽 부분의 배터리 이런 쪽 부분의 산업을 꾸준하게 이어온 LG화학이나 삼성 SDI 이런 기업들이, 그죠? 가끔씩 이 리콜, 화재나 이런 부분들의 리콜을 당할 정도라면, 그죠? 신규로 뭐 테슬라가 내재화를 한다, 그리고 또 여타 내연기관 차가 배터리 산업에 진출하겠다. 그런 기업들은 아무 멀쩡하게 할까요? 그렇지 않죠. 산업이 성장하느냐 못하느냐, 그 임계점을 넘은 산업입니다. 중간중간 리콜이 들어오고 있고, 내연기관차도 약 0.2% 정도인가요? 이 화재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죠? 그 비율 정도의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들은 성장의 통으로 바라보되 일정 정도 이 가격 조정 부분에 있어서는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 속에서는 오히려 분할 매수 쪽으로 바라보는 것이 맞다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이제 4, 4분기 실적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 4, 4분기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번 주 중요 증시 일정을 한번 봐야죠. 개별 기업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미국 시장과 연관된 부분에 있어서 이 섹터에 연결된 종목 부분들의 실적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는 부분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1월 26일 부분에 있어서 가장 핵심 부분 기업들은 현대차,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4분기 GDP 속보치가 우리나라 부분이 나타나고, 또 27일, 28일 이 부분에 있어서 26일과 27일에 FOMC 회의에서 평균 물가 목표제를 계속 강조했었던 그 시그널이 일정 정도 벗어날 일은 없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회의가 놓여져 있는 상황에서는 다소 시장이 쉬는 현상, 이런 부분들이 일정 정도 있고, 그러한 가운데 우리나라 굵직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이 흐름 속에서 방향성을 바꾸는 거죠. 그동안 제가 실적이 좋은 종목 부분도 많이 올라왔다면 실적 부분에 있어서 그 가격의 정당성을 받는 흐름이지만, 그죠? 이 시장의 유동성만으로 주가가 올라온 종목들은 오히려 실적이 그거와 상응하는, 부합되는 실적이 나오지 못하거나, 그리고 향후 성장에 대한 기대가 없을 경우에는 급락을 맞을 수 있는 인텔 보셨잖아요. 그죠? 인텔 뭐 이런 부분들의 종목, 미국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해서 실적이 좋았을 경우에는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쪽 부분은 상승을 했지만, 실적이 웬만큼 좋아가지고는 추가적 상승보다는 오히려 약세 조정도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우리나라 쪽 부분에 있어서 실적 부분에 있어서는 삼성 SDI나 SKC, 천보, 그리고 LG 이노텍, 뭐 한미반도체, 유진테크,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이런 쪽 종목 부분들 있어서는 실적이 양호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이고, 그것이 주가에 반영이 안 되어 있는 흐름이라면 일정 정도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켓 인사이드 월요일 시장 전략 MTNW 김기수 전문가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